자, 그러면은 그 제품 리뷰를 좀 해보죠.
음.
<laughs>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사장님이 직접 원물을 수출하신 것도 있지만 직접 만드신 상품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요거 파우치 뭐냐, 해죽순 석류 콜라겐.
음.
어, 요게 이게 이제 선물 세트처럼 포장은 잘 돼 있는데, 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찍도록 하고, 어, 요게 저기 그 선물 세트에 몇 개가 들어있죠?
예, 잘 돼 있습니다. 열 개, 열 개 이래가지고 삼십 개 들어가 있죠.
삼십 개. 그럼,
인박스에 세 개, 아웃박스 하나.
음, 어, 그러면은, 음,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어, 그럼 뭐 일일 권장량 뭐 이런 게 되는 건가요?
네. 하루에, 하루에 두 봉지 먹어도 됩니다.
어, 그럼 한번, 예, 아무튼 한번 먹, 먹어보죠. 뭐 저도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사장님도 한번 드셔보시죠.
예. 네.
음, 음,
예, 먹을만 합니다. 그래, 이거 먹으면은 첫째 피부가 좋아지고 정력이 좋아집니다.
음. 예. 이게 그 뭐야, 그, 그 석류를 섞은 거는 맛을 좀 달달, 달게 좀 해서 먹기 쉽게 하려고 하신 거죠?
석류를 섞은 이유는 여성분들이 석류를 좋아하니까.
음, 음,
그래서 효능은 해죽순입니다.
음,
아, 그리고 브랜드 value를 높이기 위해서 콜라겐 석류를 섞었다고 보면 됩니다.
음, 음. 아니, 사장님, 제가 지금 솔직히 이번에 지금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제가 저희 직원들한테 <laughs> 먹어보라고 시켰었어요. 근데 안 먹는 거예요. 처음에 좀 맛을 보더니만은 도저히 이거 뭐 먹을 수가 없다. 너무 떫다, 뭐 시다, 뭐 어떻다, 뭐 해갖고.
아, 그 당시하고 지금은 조금 다르죠.
예. 아니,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섭게 얘기를 해서 먹어볼 생각을 솔직히 못 했거든요, 당시에.
네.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먹을만한데요?
음. 뭐, 뭐, 뭐,
맛있는데? 예, 달달하기도 하고 약간 시큼하기도 하고 뭐 전혀 뭐 못 먹을 게 아니고 오히려 또 맛있는 편에 속하는데 이거를. <laughs> 예.
젊은, 젊은 애들은, 젊은 애들은 자기 입맛이 안 맞으면 탁 이렇게 노 하는데,
예. 아, 요즘, 요즘 엠지 세대가, 아, 이거 너무 심해. 아니, 아니, 내가 무슨 못 먹을 걸 준, 준 건 아닌데, 아니, 아니, 진짜 나는 너무, 너무 얘기를 하길래, 어, 도대체 무슨 사약, 사약 맛이 나나 했는데, 먹어보니 좀 맛있는데요?
예.
괜찮은데?
<laughs> 아, 이거 먹으면은 잔병이 안 옵니다.
예. 예. 음. 뭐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 예.
예, 우리 김 사장 같으신 분은 이거 먹어야 돼.
예. 아, 그래요. 근데 직원들한테 속았네. 이거.
<laughs> 어.
하여튼 뭐 맛있네요. 어, 예, 하여튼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 되면 좋죠. 예, 기왕이면 좋은 걸 먹으면 좋고. 응.
아니, 내 얼굴 보면 알잖아.
음.
내가 엊그저께 미얀마에서 가-, 왔는데, 내가 그 남이 보면은 전혀 고생 안 하고 온 사람 같이 보이잖아.
음. 음. 음.
엄청나게 내가 미얀마에서 일을 많이 하고 온 사람입니다.
음.
결론은 거기서도 해죽순을 많이 먹으니까 이렇게 혈색이 좋은 거예요.
음. 음.
뭐 아니면은 뭐 내가 뭐 먹는 게 있나.
음.